0급부터 6급 퇴근 후 성장하는 진짜 공부법. 남들 놀 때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중국어 독학 방법. 우선 목표 진행 체크는 필수. 직장인은 공부를 짬짬이 해야 돼요. 일주일에 한 권 마스터하는 The Week.
진짜 공부 못할 수가 없다.
예쁜 굿즈가 무료. Chinese, Chinese, good. 짧고 기억에 남게 공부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. 단어, 문장, 대화, 퀴즈, 성조 표기.
이렇게 표시도 돼요. 我终于来哈尔滨 了。여기 QR코드로 바로 학습.
모르는 문장일 땐 QR코드로 실시간에 뇌에 새겨요.
哈尔滨。
언어는 무거운 책 대신에 반응이 있는 전자책으로 공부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. 그리고 중국어는 정말 발음이 중요 중요.
是用我的名字预订的。
预定的人是谁呢？ 매번 내가 얼마나 공부했는지 성적이 나와요.
뇌새김.